한체대 듀오 양말. 그 팀명 양말은 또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 어떤 뜻인지.
제가 03년생 양띠고 규성이 형이 말띠여서 고심 끝에 양말로 짓게 되었습니다.
아, 저는 양말이 원래 항상 우리가 두 쪽을 다 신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때려야 뗄 수 없는 항상 함께해야 되는 의미라고 생각했는데
너무 깊게 생각했어.
<laughs> 나도 그럴 줄 알았.
그렇게 얘기할 걸 그랬습니다. <laughs>
<laughs> 한체대 듀오 양말 태권 액션.
하얀 옷 입은 친구가 윤규성인데 고등학교 때부터 국가대표를 하고 몸쓰임이 되게 좋아요.
야. 와. 문 열었어. 와, 선 너무 예쁘죠? 선 너무 예뻐. 와, 절도 봐.
와.
이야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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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와, 슬로우.
와.
와, 주특기 나왔다. 눈 가르고 지금 1080도예요.
지금 1080도 도수.
쳤다, 진짜. 와.
와,
틀리죠, 몸쓰임.
와, 탄력.
최영준 심사위원까지 누르면서 올스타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. 양말 축하합니다.
두 분의 이런 시너지가 가장 큰 점수였던 것 같고, 그리고 댄서처럼 보이는 박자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박자 감각을 활용한 fast and slow를 이용한 그런 센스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
네. 뭐 이제 올스타로 합격하셨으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중간에 격파하실 때요. 격파가 다 안 됐거든요, 사실. 근데 갑자기 막 던지시더라고요. 그게 어떤 의도된 건지 아니면 원래 계획대로 하신 건지.
눈치챌까봐 치워버린 게 아닐까?
plan A가 가로를 만드는 거고 plan B가 완파를 하는 거였는데
예예. 네.
Plan A, B가 있어.
plan B가 완파를 하는 거였는데 plan C까지 꺼내게 될 줄 몰랐습니다. <laughs>
아, 이게 C였구나.
다시 한번 우리 양말팀 축하합니다.
어? 딴 사람인가? 외국이야.
아니요.
너무 멋있는데?
자, 이번에도 자유품새 금메달 리스트입니다. 태권 액션.
금메달.
뭔가 래퍼 같은데?
태권 액션.
어?
어?
어? 누구시지?
어?
어? 나태주네.
나태주!
나태주.
나태주님이네.
용됐구나, 오 용됐구나.
당신 만나 용됐구나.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.
눌러야 될 것 같아.
이 약 물고 살았더니 봄날이 오더라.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우리 심사위원 여러분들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 거야.
네.
아, 깜짝 놀랐어요.
태권도 하면 나태주고 나태주 하면 태권도이고 또 지금 또 저와 같이 서 계시는 우리 장성규 형님의 보좌관 MC로서 제가 또 우리 후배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제가 진짜 육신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요. 예. 아이고.